이번에 이 대통령께서 이제 미국의 국빈 초대를 받으셨는데 그 파티를 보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오더라고요. 수많은 사람들이 왔고 또 수많은 유명인들이 왔어요. 그런데 그 많은 사람들 중에서 특이하게 옷을 입은 사람들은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다 정갈하고 또 좋은 옷을 입고 화려한 옷을 입고 그 백악관에서의 파티를 하게 되는데, 아마 그 파티에는 아무나 올 수 없기도 하지만 아무 것이나 입고 올 수도 없다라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유명인들도 다 자신들이 가장 입을 수 있는 좋은 옷들로 입고 그 대통령과 그 대통령, 그 양국의 대통령을 만나러 찾아오게 된다라는 것이죠. 일종의 드레스 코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나 아무 옷을 입고 올 수 없는 자리이기도 하고 또 아무 옷을 입고 갈 생각도 할 수 없는 자리이기도 하다는 거죠. 그런 곳에서 아주 지저분한 옷이나 아주 위험한 옷이나 아주 불편하게 만드는 옷을 입고 오는 사람들은 없다라는 것이죠. 암묵적으로 서로들 간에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왜 그러냐? 바로 일종의 드레스 코드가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가는 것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그냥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옷을 입고 들어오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또 그렇게 해야지만이 들어갈 수 있는 곳이 하나님 나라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태복음에서 그 잔치를 베푸는 왕의 이야기를 봅니다. 아무나 들어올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초대받은 사람들도 오지 않았고, 이제 초대받은 사람들이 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는 아무나 들어올 수 있다고 하지만, 아무나 들어올 수 있다고 해서 아무 옷이나 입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왕이 준비한 옷을 입고 왕이 준비한 마음으로 들어오지 않으면 들어갈 수 없고 내쫓김을 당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결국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 또 하나님이 뜻하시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다가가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의 모습을 닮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정결하시고 또 거룩하시기 때문에 자신의 자녀들도 거룩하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죄로 인해서 거룩할 수가 없고 또 마음이 깨끗해질 수가 없고 우리의 생각이 깨끗해질 수가 없다라는 것이 문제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사람들은 광야에서 40년 동안 어려운 생활들을 하고 살았지만 그렇게 어려운 생활 속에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생각하거나 의식하지 잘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상태에서 바로 가나안 땅에 들어갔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들어가자마자 그 가나안 문화에 당연히 휩쓸렸을 것이고 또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또 원하지 않는 모습으로 오히려 하나님을 거부하는 모습으로 살아갔다라는 것이죠. 결국 들어갔더니 사사기의 말씀처럼 다 하나님의 뜻을 거절하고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다른 길을 추구하게 되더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 인생에서 훈련을 허락하시는 것 같습니다. 깨끗하기를 원하는 그 마음, 정결하기를 하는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가져야 될 마음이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드레스 코드라고 생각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19장 1절에서부터 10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깨끗해질 수 있는가, 어떻게 하면 깨끗한 마음을 갖고 살아갈 수 있는가, 또 우리가 깨끗해지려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이것을 말씀하시고 또 그 말씀을 통해서 그 깨끗함을 누리기를 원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당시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죽었을 것입니다. 40년 동안 수십만 명, 수백만 명 되는 사람들이 한 세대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었기 때문에 아마 수많은 사람들이 하루에도 여러 명씩 또 몇십 명씩 죽었을 것입니다. 늘 장례가 있었던 자리가 바로 이스라엘 땅이었고 또 이스라엘의 사람들은 그 장례를 늘 치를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또 죽음의 방법도 다 달랐을 것입니다. 광야에서 죽었을 때 병으로 죽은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 또 죄로 인해서 또 범죄를 저질러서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 여러 가지 일들로 죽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상황에서 무엇을 만질 수밖에 없냐면 시체를 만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또 그 시체를 만지는 것에 대해서 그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 역시도 부정하게 여겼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3일장을 치르고 또 3일간의 어떤 유예 기간을 두지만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바로 그날이면 바로 시신을 묻고 거기에 회치를 합니다. 거기에 가까이 가지 말라는 것이죠. 겉으로는 화려해 보일지 몰라도 어떻게 보면 잘 보이게 만들었을지 몰라도 그 안은 다 시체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그것에 대해서 부정하게 여기고 부정하게 생각하기 때문인 것이죠. 그래서 그 시체를 만지지 않기 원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그 시체를 만지면 부정하게 되는 것이고 그 죽음은 결국 죄의 결과라는 것입니다. 결국 어떤 부정보다도 이 시체에 대한 부정을 심각하게 여겼고 하나님은 이 시체를 만진 자에게는 이래 동안 부정하다고 선언하셨다는 것입니다. 부정한 자는 일주일 동안 격리됩니다. 그만큼 하나님께서는 그 부정한 자들도 깨끗해지기를 원하셨고 또 자기 백성이 거룩하기를 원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정결함, 깨끗함, 하나님은 그 거룩한 그 마음을 갖기를 우리에게 계속적으로 원하셨고 또 그것을 훈련시키셨다라는 것입니다. 정결해지기 위한 그 첫걸음은 무엇일까요? 그 부정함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시체를 만져 부정하게 된 자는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암송아지의 제물로 자신을 정결하게 해야만 했습니다. 두 번에 걸쳐서 제물을 뿌리는 것은 자신을 정결하게 하는 것, 또 자신을 정결하게 하는 것에 대해서 망각하지 않게 하기 위함입니다. 스스로 부정하다는 것을 망각하면 정결한 사람과 또 물건에 대해 접촉할 수 있습니다. 부정한 사람이 다른 사람이나 물건에 접촉하면 그 부정이 전염됩니다. 스스로 죄인임을 깊이 자각할 때 그 죄에서 해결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 그 부정한 것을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는 그 다루는 사람들이 부정해진다라는 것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남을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는 남의 불결함이 나에게 묻는다는 것입니다. 또 나에게 묻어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진흙탕 같은 세상에서 누군가를 깨끗하게 해야 한다면 우리에게는 그 진흙이 튀는 것을 감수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세상을 살아가면 우리는 지저분한 것들에 또 세상의 방법에 묻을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에서 만나는 사람들, 또 세상의 문화 모두가 다 하나님이 보시기엔 불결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알아야 할 것들이 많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세상의 것들을 배워야 할 것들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깨끗하게 나아간다 할지라도 이 세상에 들어오면 오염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제사장도 하루 동안은 정하게 되도록 기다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무장해야 하는 이유도 바로 이런 이유라는 것이죠. 주님 앞에서 깨끗하게 됨을 입지 못하면 정결하게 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부정을 의식하고 그 정함을 확인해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모르면 회개를 모르게 되는 것이고, 회개를 모르면 부정함에 대한 인식이나 깨끗함을 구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깨끗함을 말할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모여서 기도하는 이유도 무엇일까요? 다시 깨끗해지고 세상으로 나아가기 위함입니다. 세상에 있으면 당연히 세상의 때를 묻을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 묻은 것들을 우리가 털어내지 못하면 우리 안에 그 세상의 것들이 가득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도 그것에 대한 인식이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정결례를 원하셨고, 또 그 정결례를 통해서 하나님은 그 거룩함을 요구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그 거룩함은 어떻게 보면 까다롭게 여겨질 수도 있습니다. 장막 안에서 사람이 죽으면 그 안에 있던 사람과 그 장막으로 들어가는 사람, 또 심지어 뚜껑을 열어놓은 그릇까지도 7일 동안 부정이 되게 한다는 것이죠. 이 규정이 까다로워 보이지만 결국 죄를 극도로 싫어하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마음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온전한 거룩함을 열망하는 하나님은 이 세심한 부분에서도 우리의 거룩함을 요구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또 우리가 의도하지 않아도 죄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들이나 또 칼에서 죽은 사람, 또 시체나 뼈나 사람의 뼈나 무덤에 접촉하는 경우도 불가피한 상황일 때도 같은 경우라는 것입니다. 이런 사고를 막기 위해서 신약시대에는 무덤에 분치를 하여 표시했다라는 것이죠. 몰랐다고 해도 의도하지 않았다고 해도 부정을 입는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시체를 만진 것과 다를 바가 없기 때문에 7일 동안 부정하게 됩니다. 실수로 지은 죄 역시도 정결의식을 치러야 한다는 것이죠. 그만큼 하나님께서는 그 거룩함을 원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또 시체로 부정하게 된 자는 정결하게 된 의식을 굳이 제사장이 지내지 않아도 됩니다. 일반 백성에게 정결자라면 누구나 우슬초에 제물을 뿌릴 수 있었다는 것이죠. 또 셋째 날과 일곱째 날 두 번에 걸쳐서 뿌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떤 일은 공식적으로 치러야 되는 일이지만 어떤 일은 비공식적으로 처리할 수 있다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이 안에서도 우리가 정결한 마음에 대한 열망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을 때 우리가 구하는 것들을 찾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주님의 마음 되어서 깨끗하게 되는 것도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 열망이 있어야지만이 우리가 세상을 이길 힘을 생길 수 있는 것이고 세상의 때에 심각하게 묻어서 오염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이유가 무엇이냐? 바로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정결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주의 보혈로, 주의 보혈의 피로 씻음을 받았을 때 결국 이 정결의 모든 끝이 이루어진다라는 것이죠. 이 당시 사람들은 그 예수님에 대한 생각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을 생각한다면 그 깨끗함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이 땅에서 지금 정결 의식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고 또 예수님을 의지하고 또 예수님을 사랑함으로 인해서 그 하나님의 허락하신 죄 씻음의 유일한 방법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생각하고 회개하고 돌이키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결국 민수기 19장의 내용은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로 초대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이 지시한 모든 과정에서 순종과 헌신으로 정화수를 만들어서 정결케 될 수 있었습니다. 결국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모든 일을 구원의 역사와 피 흘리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것, 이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자는 구원을 얻는다는 것이죠. 결국 이렇게 예수님을 믿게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부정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또 부정한 사람을 만날 수밖에 없습니다. 또 부정한 사람과 부딪히고 세상의 문화에 부딪힐 수밖에 없습니다. 부딪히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정결해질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다시 그리스도 안에서 정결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그 정결하게 됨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을 정결하게 하는 그 일에 쓰임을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우리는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과 또 하나님의 그 정결하심을 우리 안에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시는 그 마음을 우리가 알게 하여 주시고, 세상에 나가면 당연히 묻을 수밖에 없는 세상의 때이지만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음을 받아 주님의 자리에 또 주님이 원하시는 자리에 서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누군가를 씻어줄 수 있는 사람들이 될 수 있게 주님께서 은혜와 능력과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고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고 모두가 깨끗함을 받음으로 인해 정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우리 송도좋은교회 성도님들과 제가 될 수 있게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